졸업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대전광역시교육감 설동호입니다. 졸업생 여러분의 영광스러운 졸업을 축하합니다. 오늘 있기까지 열정과 사랑으로 가르쳐주신 선생님과 정성으로 뒷바라지해 주신 학부모님께 깊이 감사드립니다. 졸업생 여러분, 이제 여러분은 정든 학교를 떠나 취업을 하거나 대학에 진학하여 새로운 생활을 시작하며 미래를 열어갈 것입니다. 여러분 모두 언제 어디에서든지 나는 할 수 있다라는 자신감을 가지고 꾸준히 노력하여 여러분의 꿈과 목표를 이루어 나가기 바랍니다. 자랑스러운 졸업생 여러분, 여러분은 대전교육의 자랑이며 희망입니다. 여러분이 꿈과 재능을 마음껏 펼치며 우리 사회의 주인공으로 큰 뜻을 펼쳐나갈 수 있도록 선생님과 부모님, 대전교육가족 모두가 여러분을 힘차게 응원합니다. 졸업생 여러분의 앞날에 영광과 행복이 늘 함께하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졸업을 축하합니다.